안녕하세요. 신차 소식과 할인 프로모션을 신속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남자 차프남TV의 웅대리입니다. 요즘 BMW가 파격적인 할인으로 정말 핫한 상황이죠? 네, 맞습니다. 할인도 워낙 오르락 내리락 영업사원들마다 유튜브 채널마다 할인 프로모션의 차이가 너무나 커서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께서 상당히 혼란스러운 상황일 거란 생각이 듭니다. 웅대리에게도 월초부터 정말 많은 상담 문의와 비교 견적 문의가 들어왔는데요. 그 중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게 높은 할인을 받아오시는 고객님들도 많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지금 몇몇 양심 없는 영업사원들의 허위 할인이란 것입니다. 바로 BMW는 브랜드 특성상 할인을 견적서상에 녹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이 이후의 행동이 문제가 됩니다. 바로 양심 없는 영업사원들이 일명 금융수수료를 과도하게 측정해 일부 금액을 견적서상 할인에 녹여 표면상의 할인은 시장 할인보다도 훨씬 높게 적용하는 척하는 방법인데요. 이는 그저 척에 불과합니다. 계산을 해보신다면 월납입 금액 및 총 구매 비용이 할인이 훨씬 적은 쪽이 더 저렴한 경우가 비일비재한데요. 제발 좀 이런 식의 영업은 사라지길 바랍니다. 정신 좀 차리세요. 그렇기 때문에 할인이 말도 안 되게 높다 하시면 한 번쯤 의심해 보시고 웅대리에게 견적 상담을 받아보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웅대리는 실제로 수수료와 전혀 관계없는 딜러사 직통 할인만 영상에 기재하니 이 점은 꼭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웅대리는 리스 렌트 전문이라는 거 이제는 다들 아시죠? 네, 그럼 바로 BMW 2월 SUV 특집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은 바로 X5 차량입니다. 현재 X5는 기존에 없던 디젤 모델도 재고 확보가 많이 가능한 상태인데요. 할인은 가솔린, 디젤 모두 1,300만 원으로 월초에 비해 약 100만 원 정도 오른 상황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디젤 모델의 재고가 현재는 많이 풀렸다는 사실이겠죠? 네, 다음 차량은 웅대리가 가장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X6 모델입니다. 네, X6 또한 지금 재고가 비교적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X5와 다르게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 가솔린 모델보다 약 100만 원 정도 빠진 1,400만 원의 할인을 적용시키고 있는데요. 이 경우에 웅대리에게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문의 주신다면 제가 추가적인 품의를 받아 1,500만 원까지 할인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웅대리는 한 번 내뱉은 말은 제 이름 석자를 걸고 지키니 이 영상 보시고 X6 디젤 모델 할인이 조금은 부족하다 싶으시면 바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웅대리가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100만원 무조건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X6의 고성능 버전이죠. X6 M60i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은 할인이 2천만원까지 진행 가능합니다. 네, 대망의 가장 높은 할인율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할인율이 워낙 파격적이어서 재고가 1분 1초마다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의 주셔야지 이 할인을 맞춰줄 수 있겠습니다. 이 할인율이라 함은 바로 연말급 할인 1,500만원보다도 무려 300만원이나 치고 올라온 할인인데요. 할인은 크지만 현재 재고가 없다는 점을 감안하셔서 보신다면 빠른 문의만이 합리적인 차량 구매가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앞전 BMW SUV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X7이 할인이 워낙 공격적으로 치고 있다 보니까 재고는 당연히 빠르게 빠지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오늘은 웅대리와 함께 BMW 월초 대비 할인이 상승한 SUV 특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X5, X6 모델 모두 현재는 디젤 모델 또한 재고가 여유 있는 상황이므로 문의만 주신다면 합리적인 가격에 전국 최대 할인을 받아서 출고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네, 2월 달에도 웅대리는 최저 수수료와 인수형, 반납형 고객님의 입맛에 맞춤 플랜으로 가장 합리적인 차량 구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월도 BMW의 허위 할인 견적에 속지 마시고 웅대리와 함께 합리적인 차량 출고 꼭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담 문의 방식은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아이디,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웅대리 연락처 또는 댓글 속 링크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무료로 매월 매주 핫한 신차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BMW의 전국 딜러사 가장 좋은 조건만 모아 모아 정규 할인 프로모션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